미쳤냐 너? 너 나 맞출라 했지? 아!
<laughs> 아니 씨.
아니야, 뚝배기 달았잖아. 아니 전지 가져와.
어?
밴달 한 번만 빌려줘봐.
아,
다 잡고 올게.
아, 이거 아이소 궁에 끌려갈 사람.
다 잡고 올게. 빨리 빨리 빨리.
아, 씨발, 내가 널 어떻게 믿어? 아! 아, 진짜로! 아, 씨발!
아, 존나 늦게 줘서 그래.
아, 내 인생. 아, 씨발, 지랄하네.
너 들어가면 풀피야 근데.
Nice.
My ult.
80, 80, 80, 80, 80. 그렇지. 우클릭 Q Q Q Q Q E E E E. 갈겨.
제가 1대1 이겨드릴게요. 찍어주세요. 인간도로.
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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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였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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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바로 갈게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지야 내가 백만.
깜짝이야.